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기아의 에스유브이 신형 쏘렌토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전부 다 최신 매물로 준비를 했고요. 가성비 중고차들 총 열 대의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네, 금액은 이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이천오백만 원대로 총 열 대의 차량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형 쏘렌토이고요. 네, 이 점 영 디젤 모델로 모아봤습니다. 이륜의 프레스티지 모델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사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형입니다. 네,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금액은 이천삼백칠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검정 색상이고요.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따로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검정 색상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하지만 연식이 좋아서 아직 삼십만 킬로미터, 사십만 킬로미터까지도 예, 잘 관리만 해주시면 문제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매연 걱정 전혀 필요 없죠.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반적인 대시보드 부분 실내 공간 깔끔하게 잘 예, 관리를 해주셨고요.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그리고 주차 앞에 센서 다 되어 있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는 이렇게 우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 고급져요. 뒷자리 이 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코일 매트도 깔끔하게 깔아주셨고요. 예, 이 차량 반자율 주행 되어 있습니다. 네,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컵홀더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네, 이렇게 앞차와의 거리 간격 유지 보조 시스템이고요. 차선 이탈 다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도 이제 탑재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사월 이십육일 날 들어온 차량입니다. 최근에 들어온 매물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식 이십 년 사월 달에 등록됐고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저렴한 금액 이천삼백칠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이십 년 유월 달 첫 출고가 됐고요. 키로수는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금액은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이것도 최근에 들어온 매물 되겠습니다. 성능지 그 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운 뒷도어 단순 도장이 들어갔어요 라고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흰색 바디, 관리 상태, 외판부 상태 깔끔합니다. 브라운 시트입니다. 네, 전동 시트, 운전석 다 되어 있고요. 네, 이 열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스마트 버튼, 네, 순정 내비게이션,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차선 이탈 다 되어 있고요.
네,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키도 이렇게 두 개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에 전자파킹, 오토 홀드, 또 주차배 센서 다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네, 차선 이탈 방지 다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블랙박스. 이 차량 육 인승 모델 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walk-in에 뒷자리 열선 시트도 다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네, 이 차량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프레스티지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식 사월 달에 등록됐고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도 사월 달에 갓 들어온 매물이고요. 네, 이천사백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전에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전동 시트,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예, 깔끔한 모습 저희가 보실 수 있겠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 네, 반자율 주행 되어 있습니다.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차선 이탈, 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오 인승 모델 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뒷자리에도 있고요. 전동 트렁크. 네, 타이어 트레드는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요거는 저희 싸고 좋은 카에서 예, 트레드 많이 남은 걸로 해서 좋은 걸로 해서 예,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약간의 기스가 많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휠 복원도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모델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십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이천사백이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차량 오월 이일 날 들어온 차량입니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흰색. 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는 연식들이 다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나머지는 네, 옵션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차선 이탈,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네, 전동 트렁크, 이 차량 오 인승 모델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룸까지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이 차량 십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사백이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트렌디 등급 되겠습니다. 네, 거의 비슷한 금액대의 프레스티지 금액이었는데요. 대신 키로수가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팔만 킬로미터예요. 이천이십 년식 오월 달에 첫 출고가 되었고요. 금액은 이천사백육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트렌디 등급이어도 기본 옵션이 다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되는 부분은 당연히 없습니다. 네, 흰색 바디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시트 상태 보셨죠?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차선 이탈 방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키로수는 팔만 천오백팔십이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오토 홀드, 전자파킹, 네, 핸들 열선 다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다 당연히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차선 이탈, 네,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네, 뒷자리 송풍구이고요. 오 인승 모델 되겠습니다. 엔진룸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거의 트레드 다 된 모습 보여지고요. 트레드 좋은 걸로 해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 굉장히 좋아요. 옵션 그렇게 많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예, 이렇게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금액대에 예, 키로수 짧은 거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사백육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에는 회색 컬러가 되겠고요. 노블레스 등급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이십 년 오월 달에 등록됐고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금액은 이천사백팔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성능지. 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이고요. 미세되는 부분 없습니다. 네, 쥐색 컬러도 굉장히 고급져요. 네, 휠 상태, 엔진룸도 너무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오 인승 모델 되겠고요. 실내 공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십일만 사천육백오십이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네, 계기판 쪽에 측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네, 이렇게 오 인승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첫 출고된 차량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사백팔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도 트렌디 예, 모델이고요. 어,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쥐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등록됐고요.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어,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쥐색 컬러가 되겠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아요. 칠 인승 모델 되겠습니다. 이 차량 베이지 시트, 브라운 시트 굉장히 예뻐요. 트렌디 등급이고요. 기본 옵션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파킹, 오토 홀드, 핸들 열선, 또 열선 시트 양쪽에 다 되어 있고요. 네, 주차 앞에 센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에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차선 이탈 방지 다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송풍구이고요. 네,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도 아주 좋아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 이천이십 년식 트렌디 등급 칠만 오천 킬로미터, 예, 일 인 신조였습니다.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최근에 들어온 차량이고요. 예, 지금 상품화 중인 차량이고요. 키로수 연식 대비 금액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미세도 없습니다. 딱히 노블레스 등급 예, 동일하고요. 네, 이렇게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모델 되겠고요. 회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쥐색 컬러입니다. 이천이십 년, 어, 사월 달에 등록됐고요. 팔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요것도 사월 이십삼일 날 들어온 매물이고요. 네, 전부 다 최신 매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도 없습니다. 네, 쥐색 컬러 프레스티지 사이드 스텝 되어 있습니다. 팔만 사천 킬로미터. 네, 키로수 굉장히 메리트 있고요. 네, 이렇게 옵션은, 네, 차선 이탈 방지, 네, 관리 상태 전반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 열선, 네, 하이패스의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네, 이 차량 오 인승 모델이고요. 네, 이렇게 이천이십 년식 사월달 팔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오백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예, 언제든지 싸고 좋은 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예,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리프팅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당일 탁송, 전액 할부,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 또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견적 문의 많이 주시고요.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굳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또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네, 저희 수원 대규모 중고차 매매 상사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예, 트럭까지 총 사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예, 그만큼 조금이나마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꼭 한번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니까요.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겠고요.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해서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오시기 전 하루 전에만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사백육십육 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